웃소 게임즈! 웃소의 태훈!
고탱!
우디!
해리!
성희!
디투입니다! 웃소
게임즈! 오랜만에 돌아온 웃소 게임즈. 오늘 웃소 게임즈에서 할 게임은 뭐죠?
정말 신나는 일이죠? 웃소 게임즈에서 다른 게임이 나타났다.
자, 웃소가 오늘 해볼 게임은 아웃로라는 게임입니다. 그 오락실에서 비행기로 총알 피하는 거 좀 해보셨나요?
옛날부터 되게 그런 게임은 많았잖아요. 위에서 떨어지는 총알을 계속 이렇게 피하는 게임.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컴퓨터가 쏘는 그 총알이 아니라 상대방이 쏘는, 해리가 쏘는 총알.
오.
인간 대 인간.
네. 너무 쉽게 피할 수 있을 것 같죠? 아무래도. <laughs>
저희가 이걸 하기 전에 잠깐 한 삼십 분 정도 해봤는데 뭔가 이 사이에서 벌써 이 뭔가 긴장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네. 어, 고탱과 해리의 긴장감.
오.
그리고 우디와 태, 태훈의 긴장감.
태훈, 성희
오.
성희와 디투의 긴장감.
디투 <laughs> 이 라이벌 구도가 형성됐어요.
어? 그렇다면은 이렇게 바로 세 판을
어,
웃소 게임즈 최초 개인전.
어, 개인전 일 대일로 진행하는 게임인 만큼 이렇게 일 대일로 짝을 지어서 한번 토너먼트식으로 아웃로 최고의 컨트롤 왕을 찾아라.
오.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그러면?
어디로 가나요? 바로 아웃로!
아웃로 가자!
웃소 게임즈!
자, 일 차전은 황해리 대 고태원님께서 붙어보겠습니다.
오.
황하리 대 고수 고태원.
아니, 아웃로에서 싸워야지.
아, 왜 때려요?
여기서 싸워. 옐로우 카드! 옐로우 카드입니다.
아니야.
옐로우. 웃소 게임즈지 웃소 파이터즈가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저는 저만의 전략을 이미 다 세워왔습니다. 자, 이게 스킬을 장착할 수 있잖아요. 네 가지의 스킬을 장착할 수 있는데 저는 어, 어떤 스킬을 장착했는지 어, 몸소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저, 저도 엄청 중요한 스킬들을 좀 장착해 놨거든요.
어. 자, 그럼 두 분 단판으로.
첫 번째 경기!
어, 수라에서 대장 하나!
어, 시작했어. 바로 시작하네.
아웃로!
다같이 아웃로.
해리를 패배로! 후후.
오!
안, 안, 안 봐줘요. 살짝 살짝 피해줘야지 스킬이 많이 늘어나거든요, 이렇게.
아, 저도 하고 있죠, 이미. 스킬 많이 모았어요. 스킬 많이 모았어요.
아이고.
아, 뭐야!
어, 뭐, 잔뜩
오,
뭐, 뭐야, 뭐 이렇게 날라와!
오!
어허.
해리 뭐 무서운 거 쐈어요?
자, 저도 이제 쏩니다. 저도 이제 하나, 둘, 셋, 넷!
오, 다 있... 와!
이야, 다 피해봐! 이거 어디 한번 다 피해봐!
야, 해리 다 피해, 다 피해!
한번!
와!
다 피해봐!
해리 뭐야? 방어막이야, 방어막?
봐봐.
어, 해리 방어막 있어요.
방어막 있어?
와, 해리 똑똑했다.
아니, <laughs> 잠깐, 이...
똑똑하다.
이게 전략이 중요해요, 이게.
맞아.
슈슈슉슉슉. 어, 맞았어, 맞았어.
이게 한 방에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스킬 쓰면 또 쿨 타임 이런 게 있기
슈슈슉.
예.
때문에.
자, 이제 이제 갑니다.
어, 해리도 지금 네 개의 스킬이 다 채워졌어요.
어, 스킬 다 채워줬어?
어, 그거 말하면 어떡해요?
야, 필살기로 막아버리기!
온다, 온다, 온다.
아이고, 말하면 어떡해.
아, 방어 스킬! 와!
하나, 둘, 셋!
어? 거의 모터쇼.
네, 모터쇼 갑니다! 에어쇼 갑니다!
마셔! 먹어, 나 다 먹어!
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아, 막고 있다, 막고 있다.
어,
잘못했다.
나 서든데스,
서든데스,
아,
서든데스.
서든데스!
잘못했어.
필살, 필살.
서든데스, 서든데스!
어, 필살기 날아갔는데! 약간 헛방!
필살, 그게 의미 없게 쓰면 어떡해요?
오! 네!
어, 막았어, 막았어.
오! 오!
어!
자!
어! 피해, 피해.
자! 아! 아!
야, 이게 진짜.
안 돼!
와, 막았어요.
안 돼! 어, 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어!
정신 차려! 안 돼!
이야.
와.
첫 번째 경기 해리님의 승리입니다.
흡혈로 이겼어, 흡혈로.
흡혈이야? 흡혈이 있어?
흡혈, 흡혈.
아니, 체력이 엄청 많이 남네?
아, 체력이 많이 남았어.
어.
그러게.
야, 해리님이 피하면서 스킬 쏘는 거를 잘하셨다. <laughs> 영혼 가출하셨고요.
야, 황고리 하태원으로.
저, 아, 태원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는 게임에 일가견이 있는 두 분이죠.
어, 그럼요.
우디와 태훈님이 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좀 아기자기한데 정말 컨트롤만을 이용하는 이런 게임 되게 좋아해가지고.
어허.
거기에 돈까지.
거기 지갑전사, 지갑전사, 지갑전사.
여기 딱 보시면 <laughs> 벌써 캐릭터가 눈사람이야.
태훈님은 시간을 맞춘 사람이고 저기는
아.
지갑을 하세요.
지갑을 맞춘 사람. 자, 과연 시간 대 지갑 두 번째 경기
맞아, 맞아.
아.
시작합니다. 웃소 게임즈.
자, 저는
오!
오, 시작했다.
자, 파이트 파이트.
자,
어, 태훈님 지금 어마, 어마어마한 무빙을 보여주고 있고요.
롤롤롤롤롤롤. 아울롤롤롤롤.
어, 지금 약간 탐색전이에요.
오른, 오른쪽에 있는
절대 공격하지 않아.
그러게.
자, 저는 이번 스킬들을 다 약간 전기전기한 거.
전기전기한 거?
찌릿찌릿 찌릿찌릿.
오, 저거 뭐야, 에너지볼.
폭탄!
와, 와, 맞았어.
전기!
아!
폭탄!
아!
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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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폭탄! 전기!
와.
폭탄!
시간이 이긴다.
전기!
와, 진짜 정신없어.
폭탄! 전기!
와, 피할 수가 없어.
<laughs> 전기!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오, 오.
폭탄! 전기!
자, 자, 잠깐만.
어, 이제 끝났다.
자, 저도 그럼 공격하겠습니다.
와.
오!
이거를 쓰고
어,
어,
속박을 던져놓으면은,
날라갑니다.
지금 우디도,
어.
와.
아, 어, 어, 방어막, 방어막.
오!
오, 너무 세, 너무 세.
태훈, 우디 둘 다 무빙이 굉장해요.
우디 생각보다 위협적이진 않았는데? 맞아.
<laughs> 오!
뭐라고? 어, 걸렸다,
어, 뭐야, 뭐야.
이렇게 어!
걸렸다.
와, 이거 뭐야?
와.
갈고리로 막 데려왔어.
갈고리 잡아놔야지. 오케이, 나도 그러면은 방어막을 다 두고. 지금 너무 많이 날라, 너무 많이 날라와.
오, 우디가 지금 일단 한, 한 템포 쉬어갑니다.
어! 방어막을 넣었는데 뭐 던지는 공격이어가지고 방어막이 소용이 별로 없네?
아, 그렇구나.
와. 위로!
그러면은,
와.
다시 저기!
아, 이거, 이거, 내 공격 스킬을 더 들고 와 썼어?
어, 서든데스!
서든데스예요.
서든데스 발동!
자, 이제 정말 박빙의 승부가 펼칠 수 있다는 증거거든요.
자, 뱅글뱅글! 속박 던지고!
과연 누가 이 서든데스에서 살아남을지.
갈고리! 아!
피하고요, 다 피하고.
고태훈 대 우디, 우디 대 태훈.
자, 모든 기술!
어, 어, 필살기
필살까지!
자, 필살기.
날라와.
자, 열심히 피해, 열심히 피해.
가라. 자, 좀 체력은 둘이 아주 동등합니다. 갈고리 걸렸어요.
야, 피해!
갈고리 걸렸어.
맞다! 맞아, 맞아!
야!
아, 왜 안 맞아?
오, 피했고요.
오, 오, 갈고리!
어, 아, 저기 공격
갈고리!
자, 이십구 초, 이십팔 초,
스킬 왜 이렇게 많아?
동정할 게 없었어. 와.
계속 나가!
칠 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계속 가! 계속 가!
마지막 승부.
계속 가!
갈고리!
야! 야!
와! 어떻게 이겼다!
우디 승리!
야! 어.
와,
아, 열심히 피했다.
와.
끈질기게 피해서.
무슨 공격이 막, 아니 막 바닥에 공격 위치가 뜨는데 막 사방에 공격 위치야 막.
실, 실속이 없는 공격들이야, 근데.
피할 수가 없어. 저도 백 원 넣고 옛날에 많이 했거든요.
오, 성희님은 뭐
저는 뿌, 뿌, 뿌요뿌요로 많이 그 뿌요뿌요 엄청 긴박한 거 알죠? 이렇게 엄청 너무 빨리 내려와요, 점점.
오.
그때마다 슈.
오, 색깔.
오.
오.
어렸을 때부터 동체 시력을 좀 키워왔다.
<laughs> 그럼 동체 시력 대 시력.
<laughs> 자, 두 분의 경기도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웃소 게임즈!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어떤 테마로 경기를 할 건가요?
제일, 제일 기대됩니다. 어, 바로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시작부터
뭐야!
뭐, 뭐야, 뭐, 어,
바닥에다가 마법진을 막 그리는. 오.
와, 뭐야!
마법진 지금 약간 엘사 느낌이야, 엘사 느낌.
디즈니 스킬 바로바로 쓰시는 스타일이다.
네, 맞아요. 쓰다 보면 맞겠지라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야, 아까 캐릭터도 그랬는데.
어, 근데 진짜
오,
와.
쓰다 보니 맞고 있어요.
어, 그렇구나.
지금 디투의 경우에는 마법 공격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반면에,
와, 뭐야.
오.
오,
먹어야지.
어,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성인은 불공격?
어, 먹어야지. 어, 먹으려고 했는데 어디 갔냐?
예.
어, 어, 피하고. 오.
오, 성희님은 불을 쏘고 디투님은 얼음을 쏘고.
아, 오, 오, 오.
어, 그런 와중에.
아버지, 아버지의 메시지!
와!
아,
아버지의 메시지!
아, 지금 멘탈 흔들리고 있어요. 멘탈 흔들리고 있는데.
아, 아버지!
어, 뒤에서 뭐가 와서
와, 근데 거의 비슷비슷해 지금.
자, 후반으로 갈수록 침착하는 게 중요해요.
락 걸렸다, 락 걸렸다.
침착, 침착하는 게. 아, 자, 어, 이 순간 얼었는데 그 기회를 잡고
어,
아, 기회를 못 잡았네? 어, 나 왜 이렇게 맞아?
서로 지금 난타전 무슨 게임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 무아지경에.
<laughs> 될 대로 되라! 자, 서든데스 나왔고요.
어, 왜 서든데스야?
자, 이제 게임이 곧 끝나게 됩니다. 누가 먼저 데미지를 줄 것인가?
거의 십 퍼센트 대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대 팔 퍼센트.
아, 디투 위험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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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었네!
아, 디투 위험한데. 아, 이거 얼었어요.
어, 얼었다!
과연 마지막, 마지막 별이
아!
폭탄!
날아가는데.
오, 안, 안, 안 끝나?
필살기!
마지막 한 대 불새가 나가나요?
필살기 아니면 의미가 없네?
아, 얼었어요.
아!
와!
뭐야?
오, 내가 이겼어?
김성희 승리!
와! 오, 어떻게 이겼어?
와.
와!
와.
아버지!
오, 아싸.
아버지 공격에 무너진 디투 롤스타.
아, 아, 나이스
아,
나이스 게임이었습니다.
게임이었습니다.
아, 이게 결승전이었네요, 거의 뭐.
서로 뼈 하는 그런 게임.
그러게요, 거의 뭐.
솔직한 저희의 실력으로는 두 방금 무슨 경기가 펼쳐졌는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와, 너무 박빙이었습니다.
너무 어렵네요.
어, 굉장한 박빙의 경기.
와, 부전승으로 올라가면 참 맛있겠다.
야, 진짜 부럽다.
여기서 이긴 사람이
이긴 사람?
부전.
그냥 그냥 진출하는 겁니다.
네.
결승전.
오케이. 가위바위보!
와, 이거 진짜.
야, 이거 해리가 우승하면 안 되는데, 이거!
울산 이 등!
아, 진짜
야,
이, 이 등, 이 등 확보!
해리. 이 세상 운만 좋으면 돼.
아. 아. 야.
돈도 아니고 노력도 아니고 운이야.
그러면 고택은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laughs> 나한테 지금 고택은 뭐가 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일, 일 등을 하셔야죠. 자, 그럼 이제 실질적인 준결승전
와.
허허.
우디와 성희님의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결승전 녹화.
덱을 구성하나요?
뭐라고요?
자, 스킬 홈.
뭘, 뭐란, 뭘 조금
성우님 좀 덱 구성 좀 도와드려요?
응. 이거.
전략, 전략가 필요, 필요하신가요, 우디님?
제가 있잖아요.
공격 두 개를 탁탁 써가지고 피할 수 없게 만드는 그런 걸 하나 해놓으면 좋, 어, 좋아.
그럼 제가 저, 저쪽으로 피하잖아. 저쪽으로 가서 갈고리를 던져. 음. 앞으로 끌고 오죠.
아, 야, 이거.
자, 그러면 실질적인 준결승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덱 구성 끝났습니까?
네.
됐습니다.
자, 여기서 준결승전의 묘미,
자, 좋아요 누르기. 오케이, 됐고요. 뭐죠?
서로 서로 폰 바꾸기.
어? 어? 어?
와, 아직 실력 게임이니까 좋은데 <laughs> 받아드리겠습니다.
오, 진짜요?
Oh my god.
네.
근데 성인님 큰일 났어요. 우디가 제일 잘하는 덱으로 제가 맞춰준 건데 우디 꿀덱이야 지금.
자,
와, 그러면 어이 뭐 쎄, 센, 센 거 같은데요?
아.
예, 세다 이거. 예. 전설, 전설, 고급 전설.
나를 죽이려고 했던 스킬들을.
자, 그럼 요렇게 핸드폰을 바꾼 채로
오.
네.
준결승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내가 어떤 스킬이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가는 거야. 어제 웃소.
오,
어우, 야, 이거 그러니까.
어, 낯선데 핸드폰 지금 그립감이 달라요, 그립감이.
오, 오, 성인 빨라, 빨라.
어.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와, 좋아요.
자,
와, 성인님 이 캐릭터 뭐야?
오, 오.
오!
지금
움직이는 게 막 눈에 안 보여.
어, 어, 네, 그렇죠.
자, 서로 상대의 전략을 파악하고
어, 그렇죠. 오, 그렇죠. 날라갔어요.
펀치!
있는 중인데, 오, 펀치 조심하시고요.
아, 안 맞았어. 펀치!
오, 펀치 조심하시고요.
오! 갈고리!
오, 브로,
아!
오!
안 돼! 이거
브로, 브로키스트 계속
아.
걸리면 안 되는데. 이거 뭐지?
날라옵니다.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어, 갈고 좋아.
어, 뭐야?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어, 너무 빨라! 뭐 이렇게 빨라? 아, 저 뭐야? 어떻게 피하라고, 저 뭐야?
야, 나 정신이 아무것도 없어요,
맞을 수밖에 없나 보다.
자자.
이거.
오,
자, 예, 아,
자, 자리가 오!
오, 오, 맞았어.
필살기!
오!
잠시 잠시 자,
뭐야, 이건?
아!
자 우디가
야, 이거 뭐야, 이거?
우리는 디투는, 어, 어,
펀치, 펀치! 펀치, 펀치! 아, 아!
와, 움직여 밖으로 나와.
아!
세게!
갈고리 밖으로 나와야 돼요.
아니, 근데 저거 너무, 너 이거 약하다. <laughs> 레벨업이 안 돼 있으니까 약하다. 끝났으면, 끝났을 텐데 안 끝난다.
자, 서든데스 넘어갔고요.
야, 이거 너무, 너무 센데?
자, 지금 굉장히 사실상 아!
오, 야. 오, 오.
사실상 아!
한 대 맞고, 한 대 맞고.
와!
와.
덱 구성은 정말 잘 돼 있었지만
야.
와.
레벨이 약간 낮아서 이게 잡아서 벅벅 했는데 눈사람이 막, 응?
레벨 자체가 낮아.
<laughs> 뭐지? 눈.
이렇게 준결승전 성희님의 승리입니다.
야, 결승 진출 축하드립니다.
잠깐만, 이거 그러면 결승전이 <laughs> 결승전이
결승전이 야, 결승전이고.
야, 이거 재밌어지네, 재밌어지네.
재밌어지겠는데요. 자, 결승전으로 넘어갑니다. 결승전에 올라온 선수들 어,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해리 근데 뭐 먹어요?
얼음 먹었습니다.
지금 해리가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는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있어요.
굉장히 긴장한 상태.
모습입니다. 왜냐면 사실상 우디가 올라올 줄 알고 그냥 자기는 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욕심이 이제, 오! 나 일 등 하나!
지금 뭔가 이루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니까 긴장이 되는 모습입니다. 지금
지금 스킬 장착을 엄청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야.
어, 다 썼으니까.
자, 김성희 이겨라!
황해리 이겨라!
자, 김성희 이겨라!
김성희 이겨라!
자, 결승전 그러면 지체하지 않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웃소 게임즈!
자, 레디 파이트! 오, 선수로, 오, 어, 저, 오,
와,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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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성희님 진짜 빡
오.
피해주고요.
집중하고 계시고요.
죄송합니다. 저 말 못하거든요, 지금.
좋아요, 대신해드리겠습니다.
아,
오!
어, 해리 피했어요.
와, 해리도 잘해요.
오, 깔끔하게 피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제 갑니다.
자, 피할 수 있어요, 피할 수 있어요.
어,
여기서 이렇게 피할 것 같으면 여기 쏴주고,
어,
와.
아, 해리 전략 좀 짰네.
자, 피해주고, 살짝 피해주고,
자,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모릅니다.
어! 어! 어떡해!
자, 이제!
어떡해, 정신이 한 개도 없어!
어, 갑자기 왜?
어, 어, 맞아!
우디랑 할 때와 다르게! 우디와 할 때와 다르게!
왜 이렇게 쉽게 끝나?
너무 이, 이 긴장을 너무 하죠.
뭐야? 뭐, 왜? 뭐 이렇게 쉽게 끝나? 뭐 이렇게 끝나?
손이 손이 파대 뭐야?
예, 결승전.
아, 이상, 이상하다.
야, 이거 삼십 분
맞아. 아니 결승전의 묘미는 삼 판 이 선승이다.
그럼.
아,
잠깐만, 갑자기 왜 그렇게 되지? 좋아요, 제가 그럼 해리의 대리인으로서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어?
저도 해리가 약간 애증이거든요. 저도 좋아요, 저는 사실.
어.
아니, 내가 이 스킬을 잘 못 쓰겠어.
아, 맞네.
아, 본인한테 맞는 스킬을 써야 돼.
이걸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맞아요.
덱 구성을 바꿔야겠어.
광범위하게 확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없나?
어, 그럼 불새, 불새.
그 불새랑 독화살.
아, 오케이, 좋다, 좋다.
이거 네 번째도 잘 쓰셔야 돼요.
이거요?
음, 까먹지 않고.
오케이. 현재 어, 해리님의 일 승으로 결승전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 성인이 패배하면 바로 경기는 끝납니다.
네네네네.
인정하면 해리님을 웃소의 아웃로 최강자로 되는 거죠.
아,
아, 해리가
그렇게 된다면
아픈 손가락이다.
아마 이렇게 되면은 최강자 되면은 평생 놀릴 거예요.
아,
평생. 우리는 평생 웃는 평생. 오케이, 오케이.
아, 기대가 만발한 두 번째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웃소 게임즈 어디로?
게임즈 아울러!
아웃로.
Oh my god.
Oh my God.
침착하게.
Oh my god.
침착하게.
해리 너무 신난다.
자, 시작했습니다.
어, 뭐야, 뭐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와,
와, 막
어, 이런, 이런
뭐가
공격이 막
스킬이구나.
많이 나가?
날아와요.
뭐가 많이 나가? 뭐가 많이 나가?
와, 진짜 많이 나가.
야, 뭐야 저거.
와, 와, 와.
야, 좋다 저거 스킬.
좋아.
아, 성인이도 근데 뒤, 뒤처지지 않습니다.
해리 당황했어, 지금.
음, 당했어.
성희님이 이기고 있어요.
그래요? 안 보여요. <laughs>
<laughs> 안 보여.
근데 성인이 아직 체력 많아요.
페이스, 페이스 흔들리면 안 돼.
체력 많아요. 지금까지 계속 잘 피했어요. 엄청 잘 피했어요.
좋아. 자, 날아가고 폭탄 날아가고 기폭탄 날아가고, 자,
어, 은신, 은신.
이거 뭐야?
불새 날아가고 다시 기폭탄 날아가고 서든데스 발동 별 기폭탄 불새
어, 서든데스야, 서든데스.
어!
조합 좋아요.
자, 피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어떡해?
자, 자, 지금 어려워요. 폭탄 다시 날아가고.
나이스, 나이스.
자, 하지만
자, 이대로만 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집중력 싸움.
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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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숨어. 쥐구멍이라도 숨어. <laughs> 어, 서든데스가 왜 안 끝나지?
와, 폭탄 계속 날아가는데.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안돼.
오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안 돼!
아!
자, 이거 이거.
다 날아갔는데.
아! 이겼다!
어떻게 돼요? 남은 체력, 남은 체력.
아, 무슨
아,
무승부!
야, 이런 게 있어?
동생보다!
와, 야, 이럴 수가 있어요?
야, 말도 안 돼!
와, 이거 결승전 맞나 봐.
와,
자, 결승전 다시 한번 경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리님의 전략은 어떤 어떤 전략이 있죠?
전략이요? 좀 모았다가 이제 한 방에 퍼, 퍼트립니다.
오, 자, 자, 초반 해리 스킬 쓰고 있고요.
어,
아이고, 아이고.
와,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유, 맞았어, 좀 맞았어요.
어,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또 맞았어요? 어, 야.
자, 독화살, 어,
오,
야, 너무해, 너무해, 너무해!
독화살이 독화살.
어, 필살기 떨어졌다. 자,
아, 선생님 지금
오,
스킬 쓰세요.
독화살.
스킬이다.
뭐, 뭐, 뭐?
자, 지금 스킬을 쏟아 부어요!
아, 없어졌죠?
저, 나 보여요.
<laughs> 어,
어,
아, 이거 대,
이거 조심해야 돼요.
어, 와요,
해리! 해리!
여기서 끝날 수 있어요.
해리!
끝날 수 있어요.
자, 선생님,
아, 다 먹었어.
와, 네.
해리
아!
하지만 독화살.
주전략이거든요, 주전략! 어, 잠깐만, 해리 뭐야?
오!
어, 어, 어,
오!
와 대박이야.
해리 죽어가 죽어가.
와 대박이야.
해리 죽어가 죽어가.
와 대박이야.
해리 죽어가 죽어가.
죽어.
해리, 아니 성이 있어.
오! 오! 오!
아, 아 죽었어요. 아, 아 마지막에 괜찮았는데.
아, 웃음을 감출 수가 없네요. <laughs>
자, 우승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예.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끝!
자, 한번 그래도 한번
소감 해주세요, 소감.
아, 예.
소감.
아, 예.
웃소.
게임즈!
자, 그렇게 오늘의 우승자는 해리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인정합니다.
공식적으로 그래도 소감을 말씀해 주시죠.
네, 이 제가 일 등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신 우리 패배자님들 감사하고요.
어, 제가 시작했잖아요. 저 잘했죠?
어, 그냥 컨트롤 잘하는 비법.
컨트롤을 좀 잘하는 비법이 있나요?
근데 진짜 손이 떨려 하는데.
맞아요. 긴장, 긴장감 돼.
얘, 민감하게 얘가 엄청
네.
맞아.
반응하니까 막
음. 그리고 마지막에 서든데스 나오면 갑자기 막 막 진짜 막 뭐 이렇게 움직이네.
맞아, 맞아.
진짜 신중하게 막.
그리고 서든데스 한 대 맞자 그때부터 긴장감이 뭐 더 올라와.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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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
다음에도 웃소는 이렇게 긴장감 쫀득한 게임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웃소 게임즈!